하하호호하하호호 웃으며 인사해. 룰루랄라 룰루랄라 즐겁게 인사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죠. 모두 다 하나 되어 인사합시다. 샬롬! 사랑하는 우리는교회 친구들, 이렇게 찬양하며 인사하니까 우리 친구들 더욱 만나고 싶어지는데요. 아, 온라인으로 드리는 주일 예배 열한 시에 시작되었습니다. 우리가 영상 예배를 잘 드리기 위해 규칙을 정했었죠. 예배가 시작되기 전 먼저 몸과 마음을 단정하게 준비하고 열한 시 땅 시작되면 가족들과 함께 먼저 찬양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집니다. 그리고 담임 목사님의 설교 말씀이 시작되면 우리 친구들은 지금 보고 있는 이 영상으로 주일학교 설교 말씀을 듣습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 제시되는 미션을 열심히 수행하면서 한 주간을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되는 겁니다. 어때요, 친구들? 이렇게 잘 하고 계시나요? 대부분의 친구들이 잘하고 있지만 만약 난 아직 잘 못하고 있어 하는 친구들이 있다면 지금 이 순간부터 다시 시작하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말씀 주제는 사랑하면 아깝지 않아요. 한 주간의 큐티 내용 가운데 주일 공과 부분 마가복음 십사 장 삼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자, Amazing Bible Story 출발해 볼까요? 하나님의 말씀, 말씀 속으로 go go go! 예수님께서 베다니 마을에 있는 문둥병에 걸렸던 시몬의 집에서 음식을 드시고 계셨습니다. 한 여자가 매우 비싼 나드 향유 한 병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병을 열고 향유를 예수님의 머리에 부었습니다. 그러자 몇몇 사람이 화를 내면서 서로 말했습니다. 어째서 향유를 낭비하는 거지? 이 향유는 삼백 데나리온에 팔 수 있고 그 돈으로 가난한 사람들을 도울 수도 있었을 텐데. 그리고 여자를 호되게 나무랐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가만두어라. 어째서 여자를 괴롭히느냐? 그는 내게 좋은 일을 했다. 가난한 사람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므로 원하면 언제든지 좋은 일을 할 수 있다. 그러나 나는 항상 너희와 함께 있는 것이 아니다. 여자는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을 했다. 죽기 전에 내 장례를 위해 내 몸에 향유를 부어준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진정으로 말한다. 복음이 온 세상에 전해질 때 이 여인이 한 일도 알려져서 사람들이 기억하게 될 것이다. 마가복음 십사 장 삼 절에서 구 절 말씀. 아멘.
오늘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의 마지막 주간 수요일에 있었던 이야기예요. 예루살렘 가까이에 있는 베다니 마을에 시몬이란 사람이 살고 있었어요. 시몬은 문둥병에 걸렸던 사람인데 아마도 예수님께서 그의 병을 고쳐주셨던 것 같아요. 시몬은 예수님을 자기 집에 초대하고 식사를 대접했어요. 그런데 그때 한 여인이 예수님께 가까이 다가왔어요. 여자는 식사하시는 예수님을 보고 나드로 만든 향기로운 기름병을 열어서 예수님의 머리에 향유를 부었어요. 나드 향유는 아주 향기롭고 값진 거였어요. 그 값이 얼마나 비싸냐 하면 일꾼 한 사람이 일 년 동안 열심히 일해서 한 푼도 쓰지 않고 모아야 살 수 있을 정도로 지금으로 말하면 한 이천만 원쯤 될까요? 그렇게 비싼 향유를 여자가 예수님을 위해 사용한 거였어요. 그때 예수님의 제자들도 그 모습을 지켜보고 있었어요. 몇몇 사람은 서로 화를 내면서 말했어요. 아후, 저 비싼 향유를 어째서 저렇게 낭비하는 거지? 대체 무슨 생각인 거야? 향유의 값이 금방 계산된 사람들은 여인의 이상한 행동이 이해되지 않았어요. 아, 저 향유 팔면 삼백 데나리온이나 되거든. 그 돈이면 가난한 사람을 얼마나 많이 도울 수 있겠어? 생각 좀 해보라고 하면서 예수님 앞에서 여인을 심하게 꾸짖기까지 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 구주 예수님께서는 그 여인의 행동을 아주 너그럽게 받아주셨어요. 여자를 가만두어라. 어찌 그리 괴롭히느냐? 그는 내게 좋은 일을 한 거다. 어? 쓸데없는 낭비인 것만 같은데 어떻게 그게 좋은 일이 될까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가난한 사람은 항상 가까이에 있으니 언제라도 너희가 그들을 도울 수 있지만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는 것이 아니야. 이 여자는 내가 죽기 전에 나의 장례를 위해 내 몸에 향유를 부어준 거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말씀은 여인이 예수님께 향기로운 기름을 부음으로 주님의 죽음을 위한 특별한 장례식을 미리 준비했다는 뜻이에요. 예수님은 곧 다가올 십자가의 죽음을 이 여자의 사건을 통해 미리 알려주셨던 거였어요. 사람들은 아, 정말 비싼 향유가 아깝구나 라는 생각에 마음을 빼앗겨 아무것도 깨닫지 못했지만 예수님의 뜻은 사람들의 생각과는 달랐어요. 예수님은 왜 이 여인의 행동에 대해 다른 사람과는 달리 말씀하셨을까요? 여기서 우리는 기름 부음이 무엇인지에 대해 먼저 알아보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러 이 땅에 오신 구세주 그리스도셨어요.
그리스도란 말은 바로 기름 부음을 받은 자란 뜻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제사장이나 선지자를 통해 사람을 불러 세우시고 그들에게 기름을 부으셔서 특별한 목적으로 사용하셨어요. 사람들은 예수님이 바로 그리스도야, 이제 이스라엘 나라를 로마의 지배에서 벗어나게 할 왕이야 라고 기대했지만 지난주 말씀에서도 우리가 보았던 것처럼 예수님은 높은 말을 타고 전쟁을 일으켜 정복하는 왕이 아니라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겸손히 죄인을 섬기신 사랑의 왕이셨어요. 그래서일까요? 예수님께서는 선지자도 제사장도 아닌 이름 없는 한 여자의 헌신을 통해 기름 부음을 받도록 허락하셨어요. 자신의 가장 소중한 것을 드린 한 사람의 섬김을 기쁘게 받으시고 누구도 깨닫지 못한 예수님의 죽음과 그리스도 되심을 세상에 나타내셨어요. 그리고 온 세상에 복음이 전해질 때 여자가 한 일도 널리 알려져 사람들이 다 기억하게 될 거다 말씀하시며 그의 행동을 아주 칭찬하셨어요. 자, 여러분 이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신의 힘을 다해 예수님께 귀한 향유를 부어드린 여자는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또 그 여자는 예수님이 이제 곧 십자가에서 돌아가신다는 것을 알고 있었을까요? 아니요, 여자도 몰랐을 거예요. 하지만 그는 예수님을 아주 많이 사랑했어요. 그래서 사랑하는 만큼 아낌없이 나의 소중한 것을 예수님께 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가난한 사람을 생각하는 척했던 사람의 마음 중심에는 실은 눈에 보이는 향유가 더 중요하고 예수님보다 자기 생각이 더 앞서서 주님의 깊은 뜻에는 관심이 없었던 거예요. 자, 친구들, 우리가 이렇게 향유값만 계산하는 어리석음에 빠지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나의 마음이 정말 예수님께 있는가 돌아보고 진실한 감사와 사랑을 회복하는 것이 아주 중요해요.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벌을 대신 받으시고 죄와 죽음에서 건져주셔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 자녀가 되게 하셨어요. 그리고 내가 너희와 영원히 함께하겠다 말씀하시고 약속하셨어요. 이 말씀은 우리 모두에게 정말 기쁜 소식, 바로 복음이에요. 우리 친구들 마음 중심에 이것이 깊이 기억되고 깨달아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둘째는 오늘의 중심 구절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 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준비하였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친구들, 예수님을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 있을까요? 그 일을 오늘 말씀대로 힘을 다해 한번 해보는 겁니다. 오늘 친구들과 시작 인사를 할 때에 예배하는 우리의 자세가 어떤가 돌아보자 했는데, 집에 있으니까 아무도 보지 않잖아. 예배는 늘 하던 거고 그냥 편하게 대충 하면 되지 뭐. 이렇게 하는 친구, 우리는 교회는 아무도 없다고 믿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우리의 마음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께 감사와 사랑을 진심으로 드리고 어느 순간에도 함께 해주시는 하나님을 생각하고 또 공부하고 놀이하다 보면 사랑하시는 예수님께 더욱 칭찬받는 친구들이 되리라 믿습니다. 이제 마음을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제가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입술로는 말하지만 제 마음대로 하고 싶을 때가 더 많이 있어요. 하나님 나라에 갈 때까지 늘 진심으로 예수님을 따르고 사랑할 수 있도록 주님 저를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서도 예수님보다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들에 더 관심을 두는 경우가 많이 있죠. 각 부서마다 어떤 잘못된 모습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기로 해요.
우와, 카메라다.
우와!
야, 얘들아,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카메라다. 아, 아, 너 놀고 싶은데.
아, 야, 원래 오늘은 아, 맞다!
아.
오늘 부활절이죠. 부활절에는 바로 달걀을 먹어야지, 달걀.
야야야, 그거 알아? 달걀은 이렇게 먹는 게 맛있대. 아,
어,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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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아, 이렇게 먹. 아! 님 이마 없냐?
미안.
얘, 내가 이거 모자 썼다고 안 아프고 하더니. 아, 내가 오늘 부활절에서 참는다.
자, 유빈아, 유동아, 진정하고.
선생님! 어? 근데요, 왜 소금은 없어요? 아니, 달걀 먹을 때는 소금이지. 소금 있어야죠. 안 그러면 텁텁하잖아요. 아니, 우리가 뭐 빛과 소금 되라고 예수님 얘기해갖고 소금 없이도 달걀 먹을 수 있는 그런 어린이인 줄 아세요?
아, 맞아 맞아. 야, 그리고 부활절인데 마실 것 좀 없어요? 아, 이거 달걀만 먹으면 목 막힌단 말이에요.
아, 텁텁해. 아, 내,
아, 달걀이랑은 식혜! 아, 식혜 너무 좋지, 식혜.
아, 배운 사람.
식혜 없어요, 식혜?
배운 사람이네.
식혜는 없는 것 같은데. 유빈아, 유동아, 너네한테는 부활절이 무슨 날이니?
예?
계란 먹는 날요.
계란을 많이 먹어갖고 화장실에서 다음날 계란을 싸는 날이에요.
에이에스엠.
아, 시끄러워, 앉아. 아, 아, 난 후라이가 좋은데. 아이, 완숙이야 반숙이 좋은데.
음.
얘들아, 부활절은 그냥 특별한 간식을 먹는 날이 아니야.
음?
부활절은 예수님 부활의 의미를 담아 더욱더 기뻐하고 감사하기 위해 준비한 간식일 뿐이야. 그래서 우리는 날 위해 희생하시고 십자가에 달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더 집중해야 되는 날이라고.
아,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이제 간식보다 예수님께 집중하는 유치유년부 친구들이 될래요.
간식보다 예수님께 집중하는 유치유년부가 될게요.
야, 뭐 되었냐?
뭐 되었어요? <laughs>
<laughs> 야, 너 돈 많다. 아니, 왜 그렇게 헌금을 많이 내?
아, 아니, 명절 때 가족들한테 용돈을 좀 많이 받았어. 그래서 십일조랑 감사헌금이랑 아, 주일학교 헌금이랑 이렇게 세 개 냈지.
야야, 아깝지 않냐? 야, 나 같으면 그냥 그거 다 모아갖고 닌텐도 사겠어, 닌텐도. 있어?
진짜 좋은 생각이다.
그래, 아.
야, 헌금이요! 거기서, 거기서. 아, 빠꾸, 빠꾸. 빨리 와, 빨리, 빨리. 아, 내가 낸 거 다시 돌려줘. 이거 나 닌텐도 살 거야.
야, 나 수수료.
아, 아, 그거 안 돼.
아, 그래. 이거 빼는 건 좀 아닌 것 같아.
아, 닌텐도 사야지.
얘들아, 내가 너네 그렇게 가르쳐서 초등부에 보냈니?
아, 아니요.
헌금은 금액이 중요한 게 아니야. 하나님을 향한 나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거야.
그렇네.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임을 고백하며 하나님을 감사하는 마음을 올려드려야지.
아, 맞아요, 선생님. 제가 잠깐 향유옥합의 가치를 돈으로만 생각한 가룟 유다 같았던 것 같아요. 닌텐도보다 제게 더 가치 있으신 하나님께 제 마음을 다시 드려야겠어요. 야, 헌금이요! 빨리 다시 와! 빨리, 빨리, 빨리!
자, 중동이 고빈이 수련회 가정통신문이야.
네. 이번에 어디 보자. 이번에 어디로 가요?
이번에 강원도로 간다는 것 같은데?
오!
야, 너 갈 거냐?
안 가. 나 학원 가야 돼. 에이, 못 가겠네.
학원?
응, 학원, 학원.
학원? 야, 뻥치지 마. 너 저 미소랑 놀러 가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다 알아. 야, 니네 엄마 모른다고 난 모를 줄 아냐?
아,
나 다 알아.
아니야. 아니거든? 아, 나 이번 수련회, 야, 야, 이거 봐. 삼 박 사 일이래. 이거 가면 학원 또 보충 들어야 돼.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아, 그건 그래. 아, 재미는 있는데 가면. 아, 근데 삼 박 사 일 너무 길어갖고 나도 고민된다. 시간이 아깝단 말이야.
얘들아, 니네 어제 피씨방에서 또 밤샜다며?
응? 어떻게 하셨어?
다 아는 방법이 있어.
오, 소름.
수련회 가는 시간 아까워하지 말고 하나님께 마음을 드린다고 생각해야지. 수련회 감으로써 삶의 우선순위가 시간보다 하나님께 있으면 믿음으로 증명해야지. 너네 벌써 중일이 그러면 고등학교에서 어떡하려고?
아, 죄송합니다.
음, 죄송합니다.
어떡하려고?
네, 알겠어요. 엄마한테 물어볼게요.
음, 엄마한테 물어볼게요.
선생님이 어머니한테 전화 드릴게.
아, 그런 거 좀 제발 하지 마요.
자, 친구들 잘 보셨나요? 이 모습들이 여러분의 모습은 결코 아니겠죠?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때로는 예수님보다 더 우선되는 것들이 있을 때가 있는데, 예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자신의 가장 소중한 것을 기꺼이 예수님께 드릴 수 있는 바로 그 향유옥합을 드린 여인처럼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도 우리 모두가 그렇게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우리는교회 주일학교 친구들 반가워요. 박효빈 전도사님입니다. 오늘은 전도사님이 여러분들에게 미션을 소개해주기 위해 이 자리에 나왔는데요. 오늘은 어떤 미션이 있는지 우리 친구들과 함께 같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어제 혹시 이 책 다 받으셨나요? 보이나요? 이렇게, 이렇게 보이는 거 맞죠? Y 고난주간이라는 책인데 오늘부터 고난주간이에요. 여러분 혹시 고난주간이 어떤 날인 줄 알고 있나요? 맞아요. 고난주간은 이천 년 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죄를 대신하여 고난을 받으시고 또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것을 기념하고 묵상하고 감사하는 주간인데요. 따라서 우리 친구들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Y 고난주간을 가지고 예수님의 고난과 죽으심을 깊이 있게 생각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자, 이 Y 고난주간을 어떻게 잘 활용할 수 있을까? 전도사님이랑 같이 알아보려고 할 텐데요. 여기 보시면 매일마다 한 장씩 말씀이 있고 한 번 더 생각하기가 있고 오늘의 미션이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로 해당 요일에 해당 말씀을 천천히 읽어보아요. 그리고 나서 한 번 더 생각하기에 말씀을 풀어봅시다. 그리고 나면 오늘의 미션이 있을 텐데요. 이 미션을 잘 수행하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그림 속에 숨겨져 있는 아이콘, 그날의 아이콘도 찾아서 이 아이콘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발견하는 것도 너무너무 좋겠죠. 우리 친구들 이 Y 고난주간 책으로 한 주 동안 미션 잘 해줄 수 있죠? 잘 해줄 수 있을 거라고 믿고 이번 한 주간 예수님의 고난과 죽으심을 깊이 있게 생각하는 우리는교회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그럼 한 주간도 예수님을 생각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요. 안녕!